나는 이해할 수 없다. 강민준 씨, <laughs> 빨리 문 여세요. 강민준 씨, 아빠 없다고요. 엄마가 세상을 떠난 뒤. 이 사정 좀좀 봐주십시오. 네? 며칠 뒤 집행 들어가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. 모든 걸 놓아버린 아빠를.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거 안 보여? 이게 뭔데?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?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! 이거 들을 수 있나요? 어, 판이 깨졌네요. 혹시 같은 거 있는지 찾아봐 드릴게요. Afraid, I could. Feel 哥。 아빠 이제 괜찮아.